가장 가까운 동맹의 존재이자 일본과 중국 본토 사이에 떠있는 섬이나 고정된 항공모함 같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주한미군은 북한을 격퇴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으며 광활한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군사작전을 위해 한국의 주둔한 미군이 큰 역할을 한다고 떠들어댔습니다. 브런슨 사령관의 발언은 중국과의 전쟁을, 중국과의 전쟁에 주한미군을 투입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이게 용납이 됩니까?
아니요.
미중 간의 전쟁이 일어나면 한반도가 미군의 출격기지가 되고 한국에 있는 미군 기지들은 중국 미사일의 표적이 될 것입니다. 한국이 우크라이나처럼 폐허가 되는 것입니다. 최근 이재명 후보가 대만과 중국이 싸우든지 말든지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냐, 중국과 러시아와의 관계도 잘 유지해야 한다고 했는데 맞는 말 아닙니까?
맞습니다.
윤석열 탄핵 이후에 미국은 의회 조사국과 한반도 전문가들을 내세워서 이재명 후보를 부패 범죄자로 묘사하고 그의 외교 정책을 집중 비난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중국과의 전쟁을 결심한 미국이 왜 이재명을 그렇게 공격하고 악착같이 제거하려 했는지 그 이유를 알겠습니다. 윤석열의 내란 대행 한덕수는 미국의 이런 대중국 전략에 대해서 밀약을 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뜬금없이 트럼프가 한덕수에게 전화를 걸어서 대통령 선거에 나가라고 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동안 은밀하게 교묘하게 한국 내정에 간섭해온 미국의 당국자들이 이렇게 노골적으로 직접적으로 한국의 주권을 공격하고 대선에 개입한 적은 없었습니다. 브런슨 사령관의 발언은 중국과 대만 전쟁에 관여하지 않겠다고 한 야권의 유권 유력한 대선 주자 이재명 후보의 입장에 대해서 바로 대응한 것이고 이재명 후보에 대한 압박책입니다. 이것은 성조기 부대에게 들고 일어나라는 신호를 준 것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암살 계획에 힘을 실어 주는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에게는 죽지 않으려면 미국의 계획을 받아들이라는 협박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맞습니다.
용납할 수 없는 미국의 내정 간섭 대선 개입 아닙니까?
맞습니다.
미국의 대중군 전, 대중국 전쟁 계획이 실행되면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바로 이곳이 핵전쟁터가 됩니다. 중국과 안보조약을 맺은 북한의 타겟이 되는 것이고, 북한과 안보조약을 맺은 러시아의 타겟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키러 왔다는 미국이 중국과의 전쟁에 우리를 자꾸 이렇게 끌어들이려 하는데, 이러면 미군이 없는 게 오히려 안보 아닙니까? 미군이 철수하는 게 안보 아닙니까?
맞습니다.
브런슨 사령관이 주장한 것처럼 대한민국이 미국의 항공모함이 되는 것은 결국 미국의 핵바지, 총알바지가 되는 것이고 북중러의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용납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계엄을 진압하고 맞이한 이번 대선을 통해서 보다 민주적이고 보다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만들려는 우리 국민들의 열망에 찬물을 끼얹고 있는 미국을 규탄합니다.
와!
주제넘게 우리의 주권을 우롱하며 전쟁을 강요하는 미국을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규탄한다.
우리 국민들은 이제 더 이상 트럼프와 미국의 강도적인 압력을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미국은 변화된 시대를 똑바로 보고 대한민국에 대한 태도와 정책을 완전히 바꾸어야 할 것입니다.
와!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대선 개입, 전쟁 강요, 미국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고맙습니다.
네, 권오혁 대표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왜 미국의 전쟁 노름에 이용당해야 합니까?
미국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동맹을 수탈하고 있고 내란 세력의 재집권을 노리며 여전히 윤석열을 앞세워 전쟁 시도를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전쟁터로 만들기 위해 이렇게 노골적인 내정 간섭을 시도하는 걸 용납해야겠습니까?
아니요.
미국의 이런 의도를 이미 우리 국민들은 간파하고 있습니다. 다시 구호외치겠습니다. 대선 개입, 전쟁 강요, 미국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이번 대선이 얼마나 중요한 대선인지 더더욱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합니다. 압도적인 승리로 반드시 국익을 지키는 민주정부를 건설합시다!
와!
자, 그러면 이어지는 순서는 촛불 시민들의 마음을 모아서 야오당에게 보내는 촛불 시민의 요구안을 발표하려 합니다. 낭독은 부산 촛불행동 고은희 대표님, 송파 촛불행동 윤경애 대표님, 남양주 촛불행동 김수지 대표님, 인천연수 촛불행동 이은지 대표님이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